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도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삼 장 함께 찬양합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꿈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를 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진정 나의 보배를 저 천국에 쌓았는지, 나의 평생 자랑을 십자가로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지 주님, 너무나도 반성하게 되는 지금 이 시간입니다. 주님, 세상에 우리의 보배를 쌓은 것은 아닌지, 내가 자랑하는 것이 나의 스펙이고 나의 외모이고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 저희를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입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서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기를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하였다. 예수께서 제자들이 자기의 말을 두고 수군거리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말이 너희의 마음에 걸리느냐? 인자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처음부터 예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이며 자기를 넘겨줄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고 계셨던 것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이 아니고는 아무도 나에게로 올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이 때문에 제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물으셨다. 너희까지도 떠나가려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심을 믿고 또 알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가운데서 하나는 악마이다. 이것은 시몬 가룟, 유, 가룟의 아들 유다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인데 그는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예수를 넘겨줄 사람이었다. 아멘. 오늘의 본문에는 어, 크게 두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한 부류는 예수님을 떠나가는 사람들이고 한 부류는 예수님을 따르는 진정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제자들의 반응은 이러했습니다. 육십 절입니다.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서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기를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하였다. 이렇게 어려우니. 이 말을 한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던 행인, 그저 예수님을 한두 번 보았던 그런 자들이 아니라 예수의 제자들이라고 명시되어 있죠. 그들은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라다녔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제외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는 많았는데요. 그러한 무리들 중에서 예수님을 특히 잘 따르던 자들이 아마도 예수님의 제자라고 일컬어졌을 것입니다. 그들은 많은 장소에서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을 테고 예수님의 사역을 눈으로 직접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지난 두 말씀 묵상에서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아, 좀 오래전이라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신다고요? 예, 그런 말씀이 있었죠. 생명의 빵, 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의 살, 나의 피를 먹으라 하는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기억나시죠, 이제? 그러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그 말씀을 오늘 제자들이 듣고서 아, 너무 어렵잖아. 무슨 소리 하는지 당최 모르겠네. 에이, 이제 저 사람 할 말이 없나 보다. 그러니 자기 살과 피를 먹으라는 얼토당토 안 한 이야기를, 그리고 뭐 하늘로 올라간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 에이, 이제 끝이야. 하면서 그들은 예수님의 곁을 떠나가게 됩니다.
어, 사실 저도 요한복음에 나오는 말씀들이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공관복음, 그 마가복음 묵상할 때는 이렇게까지 어렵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요한복음은 되게 어렵습니다. 그냥 상식적인 머리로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말씀들이 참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 제자들이 하는 이 말들이 어쩌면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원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많이 하시고 기적 같은 일도 많이 보여주시는 분이라 일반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이해하지 못할 부분들이 참 많지요. 어, 사실 생각해 보면은요, 만약에 제 앞에 예수님께서 계시고 예수님께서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 라고 하신다면 어쩌면 저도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과 비슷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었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자, 그러나 반면에 이러한 모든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 믿게 되는 사람들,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하지요. 예수님께서 떠나는 제자들을 보내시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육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물으셨다. 너희까지도 떠나가려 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 물으셨더니 누가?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답을 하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심을 믿고 또 알았습니다. 그렇죠? 베드로의 이 답변, 표현, 남았던 제자들의 모두, 어, 남았던 제자들의 모든 마음을 대변한 답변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두 부류의 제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자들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뭐, 안 봐도 척이죠. 바로 두 번째, 남은 제자들, 시몬 베드로가 했던 그 말을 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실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나오지요. 자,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녔을까 하는 그 마음을 이해해야 하고요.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 고백한 제자들은 또 어떤 마음이었을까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인간적인 생각과 마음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렇게 살아가려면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답을 내 자신에게 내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은 아마도 그랬겠지요. 매번 설명을 드리지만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어려움에서 또는 육체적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분으로 여기며 따라다녔을 것입니다. 그래서 병도 치유되고 들어보지 못한 정말로 진정한 말씀에 대한 해석도 듣게 되고, 그리고 성전을 정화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쩌면 가슴 후련한 뭔가 통쾌한 마음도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들이 바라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지금 살아가는 현실의 개선, 뭐 승리감, 뭐 이 현실에서의 탈피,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슷한 삶으로 살아가는 것, 뭐 그런 것을 원하지 않았을까요? 나도 저 사람처럼 잘 먹고 잘 살게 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 뭐 하나님은 나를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로 살게 하지 않을 거야 하는 그런 마음, 아마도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세속적인 욕망 또는 육체적인 안락함을 꿈꾸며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갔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의 삶, 나의 신앙은 어떠한 마음일까 하고 우리는 돌아보아야 하겠지요. 나의 삶도 어쩌면 그런 마음으로, 누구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떠나간 제자들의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지금 어렵지만 하나님은 피난처시고 구원자시니 나의 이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거야 하는 그러한 생각. 이런 생각들로부터 나오는 나의 반응은 이런 것이겠죠. 아, 왜 이렇게 안 풀려? 왜 나, 나에게 이런 질병을 주셨지? 왜 나는 이런 질병을 가지고 태어났지? 왜 나는 지금, 지금 이렇게 사고를 당해가지고 안 그래도 힘든 삶 더 힘들게 이렇게 전 나는 되어버리는 거야. 하나님은 나를 평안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죽은 나사로도 살리신 것처럼 내 삶도 내 병도 내 생활도 하나님을 믿으면 더 나아져야 하는 것 아니야? 하는 그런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현재의 삶의 나아짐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씀을 잘 전하지 않죠. 그저 복, 성공, 행복 등등을 이야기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헌금을 많이 내면 하나님이 복 주신다 하고, 어떤 사람들은 믿으면 좋은 직장 구할 수 있다고, 그러면서 주일 성수하지 않으면 죄라고 이야기하고, 교회에 헌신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는 사람 취급을 하고, 하, 우리가 이때까지 가졌던 그러한 신앙이 이러한 신앙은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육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이 아니고는 아무도 나에게로 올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사람이 아니고는 절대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것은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을 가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만을 신앙하기를 원하시고 그 어떤 죄도 빠지지 않기를 원하시고 세상 안에서 다른 이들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두렙돈 과부의 헌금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부한 자, 가난한 자, 잘난 자, 못난 자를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죠. 헌금 많이 한다고 주님이 인정을 더 하시는 것도 아니고 병들어 세상에서 낭망하고 살아간다고 해서 야, 너 왜 그래? 넌 내 자녀 아니야? 라고 내팽개치시지도 않는다는 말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수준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들을 판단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지요. 일용직 노동자라고 해서 천하게 여기시고 대기업 총수라고 해서 믿음이 큰 자라고 여기지 않으신다는 말이며 내가 사업하다가 실패를 했다고 해서 파산을 했다고 해서 넌 내 자녀 될 자격이 없어 라고 하지 않으시고 내가 성공해서 그 성공이 하나님의 복이라고 말하고 다닌다고 해서 그를 복된 자, 나의 자녀라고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온전히 이해하고 제대로 알아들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자라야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 안에는 편가르기가 너무 심합니다. 무엇이라고 예를 들지 않아도 다들 아시죠? 내 사람 아니면 아, 내 사람 그리고 아니면 적, 이렇게 양분해서 안 그래도 분열되어 있는 세상을 더욱더 분열시키는 매개체의 역할, 촉매제의 역할을 교회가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이야기하고 이해하려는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고 신앙이 잘못된 사람 취급을 하면서 배척하고 몰아내기 바쁩니다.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과연 바라고 계시겠습니까?
함께 말씀 묵상하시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떠나간 제자들이 한 말처럼 누가 이렇게 어려운 말들을 알아들을 수 있느냐 하는 마음으로 신앙을 하고 있다면 그 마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어려운 말씀이고 이해하기 힘든 말씀이고 실천하기 힘든 말씀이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고 실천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무엇이죠? 죄인이죠. 그리고 죄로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진흙탕 속에 뒹굴면서 옷이 버리지 않을 수 없는 것처럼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완벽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것을 하나님도 알고 계시고요. 그렇기에 우리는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은 안 되겠지만 어떻게든 묵상을 하려고 하고 힘들면 기도하고 찬양하고 힘을 얻고 세상에서 풀리지 않는 일들 때문에 낙망하고 쓰러지면서 그냥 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울면서 주님께 하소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신앙을 만들어가야 하죠. 지켜가야 하죠. 세상의 물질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의 자존심도 다 버리는 게 인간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도 우리의 모든 자존심을 다 버리고 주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게 저는 신앙인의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저도 뭐 여러분들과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고뇌하고 양심에 찔려서 마음 아파하고 주님께 눈물로 회개 기도드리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용서를 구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완벽할 수 없는 불완전한 피조물입니다. 육십삼 절입니다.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 말씀을 하신 이유 짐작이 가시죠? 세상의 것을 세상의 것을 쫓는 사람이 되지 말고 거룩한 영을 쫓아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육체는 죽어 없어지지만 영은 영원히 살아 움직일 것입니다. 육체는 땅에 들어가 썩어 한 줌의 흙으로 변하겠지만 영은 부활하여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든지 아니면 죽음의 지옥에 갇혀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정쩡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대단한 믿음을 가진 자처럼 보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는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도무지 어려워 알아들을 수 없는 말씀일지도 모르지만 우리의 영의 눈을 떠서 그 어려운 말씀들을 꿀보다도 더 단 말씀으로 우리가 느끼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서 주님의 마음을 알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또 기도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아, 제가 한동안 좀 말씀 묵상을 쉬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을 하면서 어, 어쨌든지 열심히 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고 주님께 기도도 드리고 그렇게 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내린 결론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자. 처음과 끝이 좋으면 모든 게 좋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오전 일곱 시에는 이 말씀 묵상을 계속해서 올리고요. 그리고 오후 일곱 시에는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 한 이삼십 분 정도 매일 찬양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일단은 토요일, 주일은 빼고요. 월화수목금은 오후 일곱 시에 어, 찬양을 한 이삼십 분, 세네 곡, 두세 곡 정도 할 예정이오니 혹시나 시간 되시고 찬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후 일곱 시에 어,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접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광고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나중에 혹시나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함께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메시지 성경으로 함께 보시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다. 이 가르침은 너무 어려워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 말씀을 두고 힘들어하는 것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내 말이 그렇게도 혼란스러우냐? 인자가 원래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어찌하겠느냐? 성령만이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육신의 근육과 의지력으로는 아무것도 일어나게 할 수 없다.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모든 말은 성령의 말이며 생명을 만들어내는 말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 이 말에 저항하고 이 말에 관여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있다. 예수께서는 자신에게 인생을 걸지 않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 또한 자신을 배반할 자가 누구인지도 알고 계셨다. 예수께서 계속 말씀하셨다. 그래서 내가 전에, 내가 전에 자기 힘으로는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다. 너희는 아버지께서 주시는 선물로만 내게 올 수 있다. 이 일 후에 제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다. 그들은 더 이상 그분과 관련되기를 원치 않았다. 그러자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도 기회를 주셨다. 너희도 떠나가려느냐? 베드로가 대답했다. 주님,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저희는 이미 주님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임을 확신하며 주님께 인생을 걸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 열두를 직접 뽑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은 마귀다. 이는 예수께서 시몬 가룟의 아들 유다를 두고 말씀하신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이자는 그때 이미 예수를 배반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음, 주님을 떠난 제자들과 주님을 끝까지 섬기는 제자, 두 제자의 부류가 있습니다. 주님, 저는 전자가 되지 않도록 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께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며 주님의 그 십자가와 그 보혈로 나의 죄를 씻어주신 주님을 언제나 믿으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어려워서 이해하지 못하고 그 이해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주님을 떠나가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어려운 말씀을 더욱더 묵상함으로 주님의 깊은 주님의 뜻을 알고서 믿음을 성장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